윤석열이가 지금 있어서 봐. 미국한테 막 돈을 얼마나 퍼줬겠어. 지금 사인 안 하면 미군 뺀다 그렇게 협박하는 것 같아요. 빼도 뭐 별 상관없어요, 사실 빼도. 예. 김정은도 완전 쫄아 있어가지고 지난번에 윤석열이가 막 무인기 보내고 막 난리를 쳐도 걔들이 쫄아가지고 그래서 막 도로 끊고 막 한 이유가 진짜 쳐들어올까봐. 한국이 3,500억 달러 그 사인 안 하니까 그 현대공장을 조진 거거든. ICE에서 그냥 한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너 뜨거운 맛 봐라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LG랑 현대자동차가 좀 손해보면 돼요. 그 일본은 너무 웃기잖아. 이시바 총리가 가서 그걸 사인을 한다는 게 5,500억 달러를 했잖아요. 일본은 한 번도 그 태평양 전쟁 때를 빼면 대국하고 이렇게 뭘 해본 경험은 별로 없어요, 일본은. 근데 우리는 옛날부터 이제 한나라 때부터 한사군 설치하고 이래 그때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2000년 동안 중국 놈들한테 시달리면서 그거를 우리가 노하우를 익혔잖아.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막 꿀지 않는다고.